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영상은요, 공연 준비해요. 그 두 번째 영상입니다. 네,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는 연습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야기를 좀 했었잖아요.
네.
근데 이번 영상은 의상 이런 거 어떻게 준비하냐.
<laughs> 의상, 민지 씨가 전문이잖아요.
<laughs> 아, 의상이요?
저는 새롭게 이렇게 의상을 창조해 나가는 거 너무나 대찬성입니다. 그리고 세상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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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요즘은 의상도 얼마든지 이렇게 이렇게 구성을 해서 어, 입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특히 이 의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창작, 두 번째는 레파토리 의상.
음, 음.
레파토리 의상은 어, 우리가 얘기했을 때 부채춤, 장구춤, 뭐 살풀이 이런 의상들은 아무리 내가 어, 창작해서 입고 싶다고 해도 그럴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음, 거의 정해져 있죠.
정해져 있으니까 이 두 가지로 나눠서 오늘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그 레퍼토리 의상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딱 정형화돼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그렇죠. 일단은 의상이라는 것은 그 작품이 가지고 있는 의도를 시각적으로 더 잘 전달하기 위한 목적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그다음 두 번째가 어, 의상이 이 레파토리 같은 경우에는 춤에 활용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음.
의상에 뭐 승무 같은 경우에는 장삼의 날림, 그 다음에 살풀이에서는 살풀이 천, 치마가 잡히는 거, 뭐 화관무의 이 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얼마나 좋은 재질의 의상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 움직임에 불편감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렇게 어, 장삼 탁 하는 거.
그러니까 형태는 똑같이 입을 수 있지만 들었는데 너무 무거워.
아,
그런 거의 차이인 거죠, 이 레파토리 의상은.
그 일단 의상이 무거우면 여기가 딱 물려지잖아요. 어깨가 여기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의상이 막 실크로 갈수록 어머, 나 의상을 입었는지 모르겠어.
어, 어. 가볍고 하늘하늘한 막 그런.
그만, 그만큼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아마 그 레파토리 의상을 맞추겠다고 하시는 정도의 수준이 되셨다면 저는 담당하시는 선생님이 있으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뭐 의상실에 가서 이제 적합하게 의상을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럼 이제 맞추는 거 말고 내가 이제 빌려 입겠다라고 했을 때 저는 주로 이제 몰색하는 거가 의상 사실 잘 없어요. 그래서 지인을 통해서 빌리는 경우인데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대학생들 의상이 잘 맞지가 않거든요.
음,
그래서 보통 이제 해 입으시기도 하는데 첫 번째는 고려 의상이라는 곳이 있어요. 레파토리 의상들이 있고 두 번째가 더 미성에도 의상이 있더라고요.
음, 음.
어, 근데도 나는 좀 자주 입을 것 같고 그렇다면 중고나라의 어, 의상, 중고 의상들이 좀 이게
가끔씩 게- 되게 괜찮은 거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 낚시를 그거 해야 돼요.
그쵸. 네, 그런 것들을 하시거나 하는 방법이 있고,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전통 의상 많이 하는 신의상실, 미스터리, 뭐 이런 전통 의상을 하는 우리 무용 쪽의 의상실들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연락을 하셔서 어떤 의상을 하고 싶다고 얘기하시면 해주실 거예요.
네, 네.
아니면 이제 사진에서 보셨던 의상이 있으면 요렇게 비슷하게 좀 색상만이라도 좀 맞춰서 구성을 해서 입고 싶다. 뭐 그러면 어, 충분히 의상을 해 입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창작 의상 같은 경우는 보통 어떻게 하나요?
창작 의상 같은 경우에는 창작의 의도에 맞게끔 동대문에 가서 보세 옷을 사셔도 되시고요. 내가 만들어 입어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창작 같은 경우에는 특히 치마 날림이 굉장히 중요한 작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그래서 좀 저렴하게 내가 의상같이 입고 싶다고 했을 때는
네, 그 저 바이액터라는 곳에서 치마 맞추거든요.
얼마에 맞췄어요?
얼마였지? 십만 원대 초반.
아, 십만 원대 초반. 삼, 어, 너무 싸다.
음, 음.
저는 조회한복에서 이번에 입시생 했는데 이십오만 원 정도? 근데 이제 더 올라가서 뭐 저희가 뭐 김민주 의상실이나 뭐 전공생들이 하는 의상실로 가면 갈수록 뭐 폭이 몇 개냐, 뭐 재질이 뭐냐, 이렇게 따라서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재질 이런 거. 그리고 사실 그런 비싼 의상을 가면은요, 폭과 재질뿐만 아니라 재단 형식이 있거든요. 그 재단 형식도 달라요.
무게도 중요하지.
네, 무게.
예. 어, 창작풀 치마라는 게 있어요. 입시풀 치마. 그 특히 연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입으시는 그거를 치마로 삼아, 그다음에 위에는 탑 같은 거를 이제 사서, 그다음에 시스루 같은 것들, 예, 그래서 구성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걸 많이 입죠.
근데 단지, 어, 움직임이 좀 더, 좀 무용 움직이는데 기능성이 좀 부족할 수는 있죠. 근데 우리가 전공생들도 뭐 이태원 가서 뭐, 야, 이거 의상 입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렇게 입는 경우가 있으니까 창작은 네, 합리적인 선에서 본인의 작품 의도가 잘 드러날 수 있도록 해 입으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외에 이제 두 번째, 이제 창작된 레파토리, 뭐 저희 황진이 검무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올스테이지, 인스타그램의 올스테이지, 아니면 더 미성, 아까 말씀드렸던, 그다음에 안희주 의상실, 이렇게 세, 세 개를 이제 말씀드리는데, 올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사이즈의 폭이 넓지가 않아요.
아, 아, 키가 작으면은 조금, 아니면은 크거나,
뭐 키가 작거나 키가 너무 크거나 그러신 분들의 표준 사이즈는 잘 구하기 힘드실 거예요. 대신에 올스테이지는 단체복 같은 경우가 좀 잘 마련되어 있어서 네네, 그렇게 저희가 좀 많이 활용하고 있고, 두 번째 안희주 의상실 같은 경우에는 회원님이 조금 키가 너무 커.
어, 잘 되고, 또, 또 종류가 진짜 많아요. 종류 자체는.
그러면 안희주 의상실 가면 다 해결돼.
아,
제가 대학생 때부터 선생님한테 의상을 좀 했었었는데 웬만한 게 다 했어요. 해결되지 않는 게 없어요. 근데 이제 단체 의상은 안 그렇고 이제 동무 의상. 근데 내가 상사 의상인데 조금 퀄리티를 높게 빌려서 입고 싶다.
음,
안희주 의상실 가면 있어. 웬만한 건 다 있어.
오,
그다음에 더 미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중고등학생들이나 성인들 중에 이제 듀엣이나 트리오 같은 경우 의상의 퀄리티를 조금 높여서 어, 어, 조금 높여서 입고 싶다 할 때 조금 특색 있는 의상들이 좀 있으니까 그렇게 좀 대여해서 입으시면 좋고, 대여료는 뭐 그 옷에 따라서 다 달라요.
소규모로 약간 하기에 괜찮은.
근데 보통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그 대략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막 이제 화관무 의상은 더 비싸고 이런 거는 근데 대략적으로 식-
네, 그쵸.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그러니까 십만 원에 빌린 의상은 단가가 한 사십오만 원 정도, 삼십만 원 정도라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럼 내가 십만 원 정도의 대여가 되는 의상을 내가 세 번 이상 입을 것 같아. 그럼 맞추는 게 낫죠.
네, 그러니까 보통 빌리는 거 단가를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한 내가 세 번 이상 입는다 그러면 차라리 의상을 하나 맞추시는 게 낫습니다.
맞추시는 게 낫죠. 전공자들 의상은 이제 염색비, 네, 염색비, 그다음
아, 맞아요. 그 실크가 사실 그 기본적으로 백색이나 아니면은 뭐 약간 노란 색깔 그걸로게 기본적으로 나오거든요.
네,
그런데 색깔 톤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옷을 만들고 난 다음에 염색해요.
그러니까 염색비, 그다음에 그 실크 자체가 비싸니까. 그래서 의상비는 어, <laughs> 전공자는 삼백오십 밑으로 떨어지는 거 저 잘 못 봤어요. 창작은 많이 비싸기에는 팔백에서 천까지 가는 거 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전통 의상도 그렇죠. 전통이 더 비싸지 않아요? 창작보다?
어, 아니, 전통 의상은 한 오백 정도 선? 삼백에서 오백 정도 선? 뭐, 그 다음에 그 퀄리티의 차이인 거죠. 의상을 꼭 재질로만 보는 게 아니라 의상은 디자인 미화가 포함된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도 있어요. 창작 같은 경우는 큐빅을 뭐 국산을 쓰냐, 스와롭스키 이런 걸 쓰냐.
그 사람 또 붙이니까 인건비.
네, 사람이 또 하나하나 붙이거든요.
네.
인건비 그런 거랑. 나 전통 같은 경우는 왜 자수 있잖아요. 자수도 컴퓨터 자수를 쓰냐, 아니면은 손으로 이걸 하냐, <laughs> 이런 거가 가격이 진짜 천차만별일 것 같아요. 금박을 하더라도 진짜 금박을 하는 게 있고, 뭐 돌금박, 스크린 금박 이런 식으로 종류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원님들께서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될 거는 내가 몇 번 입을 건지, 어, 앞으로 한국무용을 계속 할 건지, 어, 내가 그냥 경험으로 한 번 하고 끝낼 건지, 이거가 좀 중요하고, 내가 얼마까지 투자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좀 사실 고급 튀김이긴 해요. 고급 취미 라인에서 다른 것들과 견줘봤을 때 그 정도의 준하는 비용이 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족감이나 이런 거는 저는 뭐 다른 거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화려한 <laughs> 조명, 그 뭐야, 비 노래.
음. 아니요, 조명이 나를 감싸네, 이거.
조명이 나를 감싸네. 그, 그, 그 쾌감과 그 만족감은
그게 사실 이게 이렇게 가면은 무대에 올라가면은 그 특수 조명 같은 것도 다 돈이잖아요.
공연 예술.
아, 그런 거까지 하면은 참 말하면 밑도 끝도 한도 없다.
네, 그래서 무대에서 예뻐 보이고 그다음에 영상으로 남고 그날 사진 찍고 하는 거니까 저는 의상에는 투자를 좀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